나 뭐해? 나 왜요? 왜 이렇게 봐? 왜 세모나게 봐? 저 마음에 안 들죠? 아, 소다 왜요? 소다 왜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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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 자, 들어가자. 들어갑시다. 아니야, 아니야. 아이고.
이제 물놀이 안 해.
소다.
너무 다 젖었어요.
어, 아, 다시? 언니, 너 너무 예뻐. 사진만 좀 찍으려고. 예뻐. 알겠어, 안 찍을게. 어, 귀여워. 어구, 싫어. 카메라 보기 싫어? 귀여운데. 어, 귀여워.
네 손만 나오죠. 소다 얼굴 거의 나오지도.